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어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잔잔한 흐름 자체가 나왔는데 지금 잔잔한 흐름 속에서 우리는 전략적인 부분을 세워놓고 잘 움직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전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언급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다 끝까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기대를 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항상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실 때 운명에 맡긴다? 나는 이거를 사고 운명, 내 운명에 맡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그러면은 운명이 그랬어요. 작작 좀 맡기라고. 그렇기 때문에 운명에 맡기는 게 아니라 어느 위치, 어떤 위치, 그리고 어떤 모멘텀들이 있는지, 특히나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한번 뜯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코스피는 그래도 조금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아쉬운 흐름 자체가 나왔는데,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너무 급하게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도 좀 안정적으로 움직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의 선물 옵션 만기일이 지나고 다음 주부터는 변동성이 어느 정도 좀 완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시장 변동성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휩쓸리기보다는 내년을 겨냥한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로 분할로 매집을 하면서 포트를 건강하게 만들어야 된다. 왜? 금리 인상 국면은 이제 차별화가 가능한 키워드가 결국에는 실적적인 부분이 있는데, 내년에도 이익이 증가를 하고 수익 개선이 가능한 종목들 중심으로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선별을 하고 종목, 재무제표 이런 것들을 다 뜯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나는 재무제표를 뜯어볼 시간도 없고 종목들을 뜯어볼 시간도 없다라고 하시면은 저랑 같이 하시면은 될 것 같고, 일단 포트를 건강하게 지금은 만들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단기적인 부분에서 딱 놓고 봤을 때는 특별히 강한 테마가 안 보여요. 그리고 연속성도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로보트 관련주들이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었는데 뭐 이게 연속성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갔다가 쉬었다가 갔다가 쉬었다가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연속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요즘 시장 자체가 테마 흐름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어제 간 테마가 오늘 계속 가는 경우가 흔치는 않아요. 그리고 뭐 메인 섹터가 자리를 잡고 버텨주거나 오르는 시장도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그날그날 이슈에 따라서 중소형 스몰 캡들이 변동성을 확대를 하는 시장이고, 윗꼬리가 굉장히 잘 나와요. 당연히 지수가 안 좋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여러분들도 시장에 대해서 무조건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전형적인 하락장에서 개별주들이 따로 노는, 따로 노는 시장인데, 이런 시장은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들, 테마성 로보트 관련주들이 갔다가 눌림이 나오면은 로보트 관련주 조금 사놓고, 그 다음에 뭐 다른 A라는 테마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와서 눌리면은 A라는 테마를 눌렸을 때 좀 사놓고, 갈만 갔었던 거를 여러분들이 포트에 조금 조금씩 깔아두고 튀면은 팔고, 또 갈만한 거를 깔아두고 팔고 깔아두고 팔고, 편한 거 위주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깔아두는 매매가 지금은 가장 좀 편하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뭐 무턱대고 아무거나 깔아두는 게 아니라 최근에 강했던 것들, 강했던 테마들을 깔아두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분명히 초보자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떤 식으로 좀 깔아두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제가 브이아이피 방에서 추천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동방이에요. 동방을 딱 놓고 보면은 사천이백구십 원 이하로 여러분들 동방 단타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단순하게 어 동방을 왜 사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그냥 기사적인 부분을 딱 놓고 봤을 때 아 뭐 물류대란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사둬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그냥 물류대란 때문에 우리가 산다라기보다도 더 거시적인 관점으로 무조건 봐야 돼요. 그게 어떤 해석이 들어가냐라고 하면은 제가 브이아이피 방에서 써드렸던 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뭐 어제 리딩 내용이었으니까, 자, 오늘 메인은 그래도 단기 모멘텀이 있는 물류 쪽인데 동방 케이씨씨 두 개가 메인입니다. 정권이 바뀌면은 파업이니 뭐니 보수가 정권을 잡아버리면은 이거는 씨알도 안 먹힐 거니까 문재인 정권 막바지에 가격을 올려놓자. 택배 노조의 생각은 이런 거니까 쉽게 끝나지 않을 겁니다 라는 해석적인 부분을 다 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로 좀 보셔야 된다, 해석적인 부분이 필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로 이게 뭐 별거 아닌, 뭐 뻔한, 뭐 들어보면은 뭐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뭐야 뻔한 내용이네 라고 생각을 하실지 몰라도 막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미리 생각을 하고 글로 설명을 해드리고 풀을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뭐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이런 글들, 그리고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영어를 처음 시작을 할 때 제일 먼저 공부를 하는 게 영어 단어예요. 그러면은 주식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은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뭐가 있는지, 자율주행에 뭐가 있는지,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무엇을 먼저 우선적으로 타깃으로 놓고 봐야 되는 건지, 이거는 요즘에 워낙 개인 투자자분들이 똑똑해지셔가지고 뭐 당연히 알겠지만 뭐 그래핀 관련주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뉴스에서는 지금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어떤 것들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종목들의 공부를 맨날 맨날 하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하시면서 편안하게 좀 글도 보고, 그리고 수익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절대 빠른 거 안 드렸어요. 엠씨넥스 십일월 구일날 추천을 해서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 나왔죠. 이엠텍 편안하게 수익 나왔죠. 엠비티 편안하게 수익이 다 나왔어요. 그리고 엘지이노텍 끌고 갈 거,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거에 대해서는 끌고 가고, 무조건 빠른 게 당연히 좋기는 해요. 당연히 나도 빨리빨리 계좌를 돌려서 회전을 시켜서 뭔가를 좀 수익적인 부분을 취하고 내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나도 빨리빨리 뭔가 수익을 맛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우리가 초보자분들은 빠른 거에만 너무 적응이 되다 보면은 오히려 하락장이 나올 때 계좌가 한 번에 녹아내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빠른 것도 당연히 우리가 단타에 단타도 진행을 하고 포트도 건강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단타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거고, 편안하잖아요. 엠씨넥스 솔직히 오만 육천오백 원까지 갔어요. 여러분들 제가 사만 팔천 원 이하로 계속해서 모아 가시라고 모아 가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가잖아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어 뭐야 저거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수익적인 부분이 편안하게 뭐 십구 퍼센트 지금 보면은 뭐 빠르게 컴투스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뭐 삼 퍼센트 단타 이런 것들 편안하게 만들어질 수 있다. 그래서 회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아까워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비엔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제가 뒤에서 제이피모건에 대해서 설명을 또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아, 제이피모건에 대해서 이런 해석적인 부분이 들어가는구나, 아 이래서 아, 설명을 참 잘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느끼게끔 만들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한국 비엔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간단하게만 살짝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제가 원하는 위치 자체가 좀 이만 오천 원 부근 단타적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봤을 때, 대신 손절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여러분들이 자꾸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뭐 차트 모양적인 부분이 좀 굉장히 제가 그리고 있는 모양이 있어요. 근데 왜 손절 라인을 잡아드리냐라고 하면은 제약바이오가 정말로 빠지기 시작을 하면은 너무나도 크게 많이 빠지기 때문에 손절을 못하겠다라고 하시면 저는 제약바이오 접근하시지 마시라고 아예 싹 말씀을 드리고, 나는 그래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 라인 각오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서 우리가 보면은 상한가를 가고 이 상한가 지지 자체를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이런 모양이에요. 뭐 엠씨넥스 같은 경우에도 뭐 크게 불기둥을 뽑아내고 이 여기 자 여기 라인 자체를 굉장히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다가 결국에는 다시 한번 불을 뽑아냈기 때문에 한국 비엔씨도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거를 좀 기대를 할 수 있다. 뭐 명문제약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면은 결국에는 이거잖아요. 여기서 크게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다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를 지지를 하다가 또 한번 크게 쏘아 올리는 모습 자체가 나와서 어, 차트적인 모양 자체는 지금 한국 비엔씨가 여기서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갈 수도 있겠다. 근데 제약바이오를 단정짓기는 차트 그림만 봐서 될 것 같으면은 뭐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똑같은 그림 있는 건 다 사겠죠. 근데 그걸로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저런 가능성이 있다 정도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원하는 차트의 그림은 저거다. 그리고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대만 골드 바이오텍사가 개발한 코로나 치료제 안트로퀴놀로에 대해서 한국 뭐 일부 국가에 대한 제조 판매 권리를 확보를 해놓은 상태고, 안트로퀴놀로의 에프디에이 임상 이상 종료 기대감이랑 대만의 골든 바이오텍사를 통해서 진행 중인 코로나제 안트로퀴놀로 뭐 그러니까 억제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인됐다는 소식 자체가 좀 나왔었고, 임상 이상 결과가 나오면은 에프디에이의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을 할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너무나도 괜찮다라고 생각은 들지만, 이게 제약바이오가 정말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종잡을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딱 이 정도로만 아, 기대감 자체는 너무나도 괜찮다. 대신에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연기가 됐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그래서 이게 지난 십이월 이일 날 하한가로 끌어내릴 정도의 굉장히 파급적이었는데 불확실성이 당분간은 좀 제거가 된 점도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뭔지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은, 진짜로 여러분들 이런 설명 아무나 안 해 못해요. 아무나 못하는 건데 저니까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거고, 지금 글로벌 바이오 대기업들이 대부분 참여를 하고 중소바이오 업체들도 참여를 해서 본인들이 가진 기술을 선보이고 이 기술을 팔아먹기도 해요. 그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그래서 예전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유명해진 계기가 이 한미약품 때문이에요. 한미약품이 칠만 원대에서 조단위 기술 수출이 터지면서 칠십만 원까지 갔던 경우가 있어요. 이때부터 매년 십이월이 되면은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주들이 변동성이 너무나도 커졌었고, 꼭 계약을 안 따내더라도 십이월 말에서 일월 초만 되면은 참여 기업들이 굉장히 움직였다. 제이피모건이 시월, 아, 일월 십일에서 십삼일까지인데 보통 한 열흘 정도 전후로 굉장히 잘 움직였어요. 그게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 반복이 되어 왔고, 그러다가 기술 수출한 게 계약 파기가 되거나 무산이 되면서 신뢰도가 좀 낮아지는 계기가 됐다. 그래서 그 이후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모멘텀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약해진 거는 사실이에요. 과거, 완전 과거에 비해서는. 근데 거기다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비대면으로 전환이 되다 보니까는 더욱더 모멘텀이 약해졌고, 아무래도 비대면이다 보니까는 기술 수출이나 뭐 조금 조그만 엠오유나 이런 것들이 성사가 되기는 조금은 어려웠어요. 그래서 대면이면은 뭐 우리가 뭐 사장, 사장님들이 나와가지고 뭐 기술 소개도 하고 각 회사 대표들이 직접 미팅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현저히 높아지는 거고, 아무튼 뭐 코로나 때문에 지난 이 년 동안은 재미가 없었는데 이제는 다시 좀 비대면과 대면을 동시에 병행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면은 참여 기업들은 아주 많아요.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녹십자, 대웅제약, 한미약품 같은 뭐 시총 높은 무거운 종목들을 제외를 하면은 뭐 네오이뮨텍, 그 다음에 올릭스, 나이벡, 레고캠바이오, 메드팩토, 메드팩토 같은 경우는 브이아이피방에서 수익적인 부분, 그 다음에 뭐 유틸렉스, 압타바이오, 지놈앤컴퍼니, 파멥신, 특 에이비엘바이오, 그 다음에 크리스탈 지노믹스, 오스코텍, 그리고 뭐 지금 참여 기업들 리스트가 이 정도 나온 상태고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오늘도 추가로 참여하는 기업은 더 나올 여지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냐라고 보면은 수급을 봐야 돼요. 기관이랑 외국인이랑 메이저가 동시에 들어오는 종목을 노려서 볼 수 있다라고 보면은 지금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는 메도팩트에 대해서 수익적인 부분이 뭐 편안하게 만들어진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수익이 났냐라고 하면은 메도팩트도 당연히 참여를 하는 부분, 여기서 메도팩토, 대장암, 키트루다 뭐 이렇게 뭐 내용적인 부분이 있는데 딱 편안하게 먹을 수 있었던 위치 자체를 놓고 보면은 여기서 십이월 십오일 날 외국인, 기관, 연기금, 뭐 사모펀드 동시다발적으로 매수가 들어왔었기 때문에 우리가 좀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제약바이오 이 중에서 딱 할 때 외국인, 기관, 연기금 편안하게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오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따라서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이런 설명적인 부분은 여러분들 정말로 뭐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커요. 이런 설명적인 부분이 정말로 수학 문제를 백날 찍어서 풀면 뭐예요, 여러분들. 틀린 게 있으면은 해설지도 보면서 이게 왜 틀렸는지 그런 것들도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좀 내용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